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대문도 낮은 대문으로, 열린 대문으로 항상 이십사 시간 열어놓고 계시네요. 대문 양쪽에는 소나무를 심었습니다. 여기 소나무가 조금 누워서 오시는 손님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지는 한 사백여 평 되고요. 집은 한 육십여 평 되겠습니다. 그런데 집을 돌로 다 쌓았어요. 아주 특이하게 집을 지셨습니다. 잔디도 아주 깨끗하게 깎으셨습니다. 하나하나가 정성과 손길이 아주 듬뿍 담겨 있습니다. 이 소나무도 여기 주인장이, 바깥 주인이 전지를 다 하시고 계십니다. 어제까지 전지를 다 며칠 동안 하셨어요. 소나무가 저 뒤에는 키가 한 사 미터, 폭이 한 사 미터 되는 소나무가 있는데 앞에는 또 적은 것을 심어서 안정감이 들도록 했습니다. 이쪽에는 자연석으로 화단을 꾸리고 철쭉과 해양목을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소나무를 심으셨어요. 그런데 소나무, 큰 소나무 있고 그 다음에 반송식으로 심으셨는데 그 사이에는 해양목과 주목이 심겨져 있습니다. 여기는 후문인데요. 후문도 나무문으로 하셨습니다. 근데 소나무가 누워서 손님을 맞고 있네요. 아주 철쭉꽃이 필 때면은 집안이 다 물이 들 것 같습니다. 그 옆에도 여기는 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저 안에도 조그만 동산을 만들고 여기 소나무 밭 같아요. 탁자와 의자를 놔서 여기서 쉬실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옆에는 소나무가 누워서 있는데 여기 옛날 포 같습니다. 포, 대포. 옛날 대포가 있군요. 아주 귀한 물건이 여기에 있습니다. 울타리도 나무로 건조목으로 했습니다. 소나무를 주로 많이 심으셨어요. 여기도 석조목을 놨습니다. 그 뒤에는 소나무를 또 심으시고, 여기도 현관에 들어가는데도 소나무가 누워서 손님을 맞고 있습니다. 한번 집을 볼까요? 현재 주인장이 출타 중이시라 양해를 얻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현관도 들어가기 좋게 아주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돌로다가 치장을 해 놓으니까 아주 완전히 돋보이는군요. 그리고 현관 앞에도 양쪽에 화단을 자연석으로 만들어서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여기는 현관에 올라가는데 침목을 놨습니다. 소나무를 어떤 수형을 잡으시느라고 이렇게 철사를 늘렸습니다. 여기서 한번 전체를 보겠습니다. 사백여 평의 대지 위에 잔디와 소나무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새들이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아주 맑은 공기와 아주 아름다운 정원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도 소나무인데 키가 한 이 미터 오십, 폭이 한 육 미터 되겠습니다. 아주 잘 키우셨어요. 여기는 분재형 소나무입니다. 분재형 소나무를 키가 한 일 미터 팔십 되는 소나무를 심고 그 옆에 자연석을 놨습니다. 여기도 조그만 동산을 만들어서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근데 소나무를 지금 수형을 다 잡으시느라고 철사로 늘렸습니다. 아주 여기 주인장이 소나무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사백여 평의 대지 위에 잔디와 소나무로 이루어진 정원, 그리고 집은 한 육십여 평 되는데 치장을 돌로다가 해서 호박돌 같습니다. 돌로다 해서 주변 경관과 너무 아름다운 아주 정원입니다. 새들이 노래를 부르고 계곡의 물소리가 들리는 아주 호젓한 정원입니다. 오늘은 잔디와 소나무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